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유권자 절반 이상 이재명 대표 사퇴 원할까 안 원할까? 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재판이 이제 시작됐어요. 그리고 국민들도 지금 경제 위기 속에서 고통의 신음을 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네, 유권자 절반 이상 이재명 대표 사퇴를 원한다. 네, 이러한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일요시사에서 전하고 있고요. 유권자 절반 이상 이재명 대표직에서 사퇴해야 한다. 네, 이렇게 여론조사 상황이 나왔습니다. 네, 뉴스토마토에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국민 절반 이상인 오십 점 사 퍼센트가 이재명 대표가 사퇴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이재명 대표 체제가 지속돼야 한다는 사십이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네, 그래서 민주, 민주당 지지층에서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 대표 체제가 지속돼야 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요. 이게 이제 정당 보조금이 들어가는데 민심을 따라야지 당신보다는 민심이 중요한 겁니다. 이 민주당 나라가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의 나라이기 때문에 국민 의견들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지금 이러한 정황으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여론조사 상황에서 보면은 중도층, 네, 민심의 바로미터라고 하죠. 아주 그 민심의 측정의 척도가 되고 있는 이 중도층의 답변도 에, 거의 팽팽한, 에, 그러한 의견이 에, 나왔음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정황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네, 와이티엔 여론조사에서는 이재명 기소 시 대표 사퇴해야가 육십삼 점 팔 퍼센트. 이 재판이 이제 시작되니까 재판에 집중하는 게 현명하겠죠. 네, 그리고 네, 이 데일리안에서도 보면은, 에, 국민 사십구 점 칠 퍼센트는 이재명 체포동의안 부결에 대해서 잘못된 결정이다, 이런 얘기를 했고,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가 오십구 점 삼 퍼센트가 있다, 이렇게 발언을 했고요. 에, 삼십사 점 삼 퍼센트만, 삼십사 점 삼 퍼센트만 리스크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네, 정황입니다.
네, 그래서 이 국민 절반 이상이 이재명 대표가 사퇴해야 한다라는 이러한 의견을 뉴스토마토 여론조사에서 이렇게 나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 사퇴해야 오십 점 사 퍼센트, 이재명 대표 체제 지속돼야 사십이 점 팔 퍼센트, 네, 이렇게 나온 상황이고, 이재명 대표에 대한 에, 지금 재판이 오늘 시작됐죠. 여기서 이제 백만 원 이상 벌금형이 떨어지게 되면은 에, 이 사백삼십사억 원을 반환해야 되고 오 년 동안 출마가 금지가 되는 거죠. 네, 이 김문기 몰랐다. 에, 이 재판에 또 국민들이 많은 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에, 당대표에서 물러나서 계속 이 재판에 집중해가지고 무죄를 밝히게 되면은 에, 그러면은 국민들이 더 지지하겠죠. 네, 그래서 검찰 또 재판부, 경찰 모두 다 에, 공정한 수사를 해야 되고, 만약에 공정치 않다 그러면 국민들이 용서 안 하죠. 네, 그리고, 에, 그리고 나서 최대한 이 재판에 무죄를 입증하는데 총력을 기울이고, 그리고 지금은 이재명 대표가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그리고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면책 특권 이런 거 폐지를 외치고, 그리고 정당보조금 폐지, 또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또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권력을 국민에게 되돌려주는 그러한 방향을 잡지 않고 권력을 내 손에 쥐려 할수록 권력은 멀어져 갈 것입니다. 이거는 윤 대통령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국힘도 똑같은 상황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힘 같은 경우에도 뭐 당정 일체니 명예 당대표니 뭐 이러면서 윤핵관당으로 가고 있는데, 머지않아 국힘도 거대한 분열의 상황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황이다. 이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